최초로 갓 완성된 가로로 누울 수가 기대서 보기 좋게 화장실 샤워실이 있는 진짜. 네, 안녕하세요, 휘투어스입니다. 오늘 그때 보여드렸던 이 차 기억나실까요? 바로 ST1 캠핑카 캠핑앤하비 JJ님하고 B클래스의 성지 트래블 디자인에서 함께 협업해서 만든 이 차, 드디어 이제 양산 차량이 나왔다고 해서 달려와 봤거든요. 아, 이제 갓 완성된 차입니다. 그때 대비 일부 업그레이드 됐고 마감도 조금 훌륭해졌는데, 네, 어떻게 바뀌었는지 많이 궁금하셨죠? 완성된 차를 보여달라, 왜 완성도 안 된 걸 보여주냐, 뭐 이런 <laughs> 말들이 많았는데 <laughs> 완성된 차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출고다 보니까 오늘 밤까지 막바지 작업을 하느라고 좀 저도 늦게 촬영을 하느라 밖에 깜깜해서 <laughs> 안에서 찍는데 다소 좀 협소해서 그런 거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그냥 ST1 똑같고요. 후면부 화장실 그대로 있고, 청수주 입구 같은 거 이 안쪽에 다 그대로 있고, 네, 협소해서 <laughs> 창문 그대로 있습니다. 네, 외관의 모습은 지난번 보여드렸던 것과 크게 다를 바 없고요. 그냥 ST1 차량 그 자체고요. 지금 안쪽이 많이 바뀌었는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안쪽 살짝 보여드렸죠? 이렇게 조금 더 아늑해지고 좀 더 세련된 스타일로 바뀌었는데 뭐가 바뀌었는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넓은 개방감을 위해서 여기를 살짝 사선 처리해서 드나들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먼저 가장 큰 변화점은 그때 없었던 테이블이 있죠. 이 테이블은 이쪽과 마주 앉을 수 있게 해가지고 테이블이 되고, 요거는 이제 유압식으로 내렸다가 여기 있는 레버를 그 다음에 이게 앞뒤로 조금 움직여요. 네, 이런 건 많이 보셨을 텐데 아마 이렇게 이동할 때 이쪽에 화장실로 드나들 수 있게 이쪽에 공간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밀었다 당겼다 하는 구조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살짝 들면은 편하게 날개가 이렇게 들어져서 드나들기 편하게 적용되어 있다는 거, 이런 거 하나 좁은 공간을 활용하기 위한 배려가 아닌가 싶고요. 이 앞쪽 공간은 큰 변화는 없어요. 다만 이제 마감적인 부분만 좀 바뀌었는데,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싱크대 부분에 그때 여기 마감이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어느 정도 좀 잡아 가지고 단차가 이제 거의 안 느껴지죠. 요거는 아마 조금씩 조금씩 더 잡혀질 건데 단차가 거의 안 느껴지고, 그리고 여기 있는 서랍이 작게 좀 들어있고, 제가 카메라 용품 잠깐 숨겨놨는데 서랍이 들어있고, 서랍이 사선이어 가지고 뭔가 있어 보이죠. 근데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이렇게 푸시 락 버튼이 블랙톤에 맞게 되어 있고, 하부장에 넓은 수납 공간이 열면은 2단으로 여기 어른손 한 뼘 반 정도 깊이에 약 2뼘 정도의 크기의 수납함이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있고요. 이 안쪽이 마감이 잘 돼 있죠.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긴 수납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푸시 락으로, 자석과 푸시 락으로 이렇게 되어서 마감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12V 시거잭 그리고 220V 쓸 수 있게 까만색으로 된 요 전원 콘센트를 구해서 이렇게 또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물이 나오는 건데, 물 잘 나오고, 여기 보면은 hot and cool 있죠. 뜨거운 물, 차가운 물 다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TV가 숨어져 있는데 요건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 이쪽 측면에 블랙 색상의 인덕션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서 요리할 수가 있고, 바로 위에 전자레인지가 작게 이렇게 작게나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주방이다 보니까 바로 여기에서 환기를 할 수 있는 환기창 그대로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공조기가 달려 있습니다. 보면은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연기를 빨아들여 가지고 여기서 요리를 해도 바로 연기를 빨아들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주방 라인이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 좀 더 높아졌습니다. 이 정도 높이, 그전에는 한 이 정도 높이였거든요. 어느 정도 높이가 제가 170 초반인데요, 키가 살짝 이렇게 딱 피는 게 아닌 이상 살짝 이 정도로 있으면은 공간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는 거. 서서 설거지 하거나 여기서 요리할 때 허리 안 아픈 정도의 딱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윗부분에 여기 전자레인지 옆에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오픈형 수납장이 있거든요. 여기는 그때는 문이 있었는데, 요거랑 간섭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걸로 버전을 바꿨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그때 숨겨져 있었던 이 밑에 팬이 돌면서 이렇게 바람이 나오는 거 볼 수 있죠. 앞부분에 차량용 에어컨을 이쪽으로 자동차 에어컨이 나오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그 팬이 숨어져 있었고, 여기 위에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게 마감에 고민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앞에 그릴망하고 이렇게 고무로 예쁘게 씌워 놓으셨어요. 그래서 없어 보이지 않게 <laughs> 이렇게 해놨고, 그리고 이쪽에 상측에는 스마트 캠핑카라는 IoT 패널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에 대해서는 그전 대비 가장 큰 변화는 좀 더 높아졌다는 점, 이런 가구의 마감이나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잘 맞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도 지금 110리터라고 하거든요. 보시면은 굉장히 큽니다. 위에 냉동, 밑에 냉장이 있는데, 다만 아쉬운 <laughs> 점은 여기 워크스루 공간보다 이 냉장고가 워낙 커가지고 45도밖에 안 열려요. 내부 공간을 좀 활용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요거는 고객님이 요청해서 요걸로 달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워크스루는 당연히 가능하고, 그리고 이쪽에 이런 부분에 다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이 잘 돼 있어 가지고 본의 아니게 따놓은 형태가 아치형으로 미적인 <laughs> 트렌드가 있어 보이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주방을 이렇게 확장하는 용도로 쓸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부엌 공간은 이렇게 있다는 거. 네, 이렇게 주방 공간을 받고 이제 거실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 공간은 양 사이드에 침상 겸 소파가 있고, 이쪽에도 이쪽에 테이블, 그리고 이쪽에 소파가 있고요. 이렇게 돼 가지고 이쪽에 넉넉하게 2명 정도 앉을 수 있고, 이쪽에 1명, 그리고 이 공간 이렇게 빼면은 여기가 확장이 돼 가지고 이렇게 길게 2명이 앉을 수 있겠죠. 여기에 앉고 여기에 앉아 가지고 2명이 또 앉아서 이렇게 4명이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거실 공간을 확보가 할 수가 있겠죠. 그때 대비 못 보여드렸던 이쪽 마감 부분 보면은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잘 돼 있고, 여기도 이제 마감이 돼 가지고 220 시거잭 쓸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뒤에는 창문이 여닫이로 이렇게 있고요. 이고 블라인드, 모기장 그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치우고 쿠션을 치우게 되면은 이 아래 문을 이렇게 열면은 수납 공간 이렇게 간단하게 이 아래 공간을 소파 공간, 밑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 1인이 누울 수 있는 침상, 그 침상이 있고 이 위에도 침상이 있었죠. 레버를 제끼게 되면은 2층에 이렇게 1인용 침상, 1층에 1인용 침상 두 군데의 침상을 가질 수가 있고, 양옆에 창이 있어 가지고 누워있을 때 답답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걸쇠 부분도 그때 대비 마감이 좋아지고 이런데 부딪히지 않게 되어 있고, 여기에 시거잭 하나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걸 올리면은 이것만 이렇게 걸쇠로 잠가주면은 안전하게 떨어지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때 대비, 그때는 이게 아랫부분에 그냥 나무 상태 그대로였는데 소파 대용이고 이 위에가 나무가 보이면은 그렇다 보니까 이런 스웨이드 재질로 잘 마감을 해가지고 이렇게 볼 때 나쁘지 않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위로 올라갈 때는 창문도 가리고 그러는데 위로만 되어 있는데 소파로 돼 있을 때 머리 쪽에 있거든요. 등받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연구를 하셔가지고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지고 이런 쿠션을 여기에 따로 두고 등받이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자체가 등받이 쿠션이 되게끔 이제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쿠션이 좀 바뀌었어요. 그때 대비 한 2배는 두꺼워진 것 같고요. 아쿠아 클린 재질 같은데 그런 좋은 느낌의 쿠션이 되어 있는데 이게 2배 가까이 두께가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소파인데 바로 이렇게 누울 수 있다는 장점 지난번에 소개해 드렸는데 1인용으로 바로 누울 수 있고, 두 명이 이렇게 위에서 바로 누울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누울 때 다리나 이런 게 이렇게 팔을 뻗어도 크게 답답하지 않다는 거. 그리고 이쪽에 침대 쪽 이 모서리도 라운드지게 잘 마감이 돼 있고, 위에 시트가 떨어지지 않게끔 이런 난간도 잘 마감이 돼 있습니다. 이런 고무 몰딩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도 잘 싸가지고 이렇게 잘 마감을 해 놓으셨고, 벽들 그때는 아마 그냥 마감이 안 돼 있었을 텐데 이렇게 스웨이드로 잘 다 마감이 되어 있다는 거. 천장도 스웨이드. 그래서 이런 따뜻한 느낌의 스웨이드로 다 마감이 잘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가 여기 있는데 이 안에 D5 보일러가 들어 있거든요. 보일러 메뉴에서 보일러, 히터, 바닥 난방까지 다 쓸 수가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닥이 은은하게 지금 어느 정도 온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제 복장 보시면 알겠지만 어느 정도 좀 추운 날씨인데 문도 다 열고 지금 찍고 있거든요. 근데 D5가 좋긴 좋네. 바닥 난방에 히터까지 하니까 춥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셔야죠. 이 차가 확실히 캠핑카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화장실 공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이거를 앞으로 하면은 화장실 공간이, 출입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생겨서 하고 가면은 되고요. 템버도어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템버도어 열면은 바닥, 변기, 수전, 그리고 약간의 수납 공간, 그리고 저기 환풍기 밑에는 SOG 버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이거를 닫아야지만 아래 변기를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요. 이제 샤워할 때 수전이 잠긴다, 이런 의견이 있었죠. 이쪽에서 물을 바로 쓸 수 있고, 닫히는 경우는 이 바로 옆에 따로 수전이 이렇게 달려 있어 가지고 여기서 뜨거운 물, 차가운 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앉아서 샤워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은 다 플라스틱 재질로 방수 다 되어 있고요. 변기는 수세식 변기, 데포드사의 전동 수세식 변기가 달려 있고, 문을 닫으면은 여기 전등 하나가 달려 있고, 이제 레일 벽체 밑에 여기 무시동 히터가 이렇게 따뜻한 바람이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고 닫을 수도 있고, 바닥 부분 다 스테인레스에 분체 도장 한 건데 깔끔하게 진짜 샤워 바닥처럼 잘 되어 있고요. 물구멍이 좀 특이합니다. 물이 들어갈 때만 들어가고 평소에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벌레 유입이나 이런 거 막기 좋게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샤워실 모습은 이렇게 별도의 공간으로 잘 마련이 돼 있고, 아시겠지만 응가통 <laughs> 이거 빼가지고 버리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나온 김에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깔끔하게 되어 있고, 나무로 막 삐져나왔던 거 그런 거 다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청수지 입구 호스를 꽂으면은 바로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알아서 빨아들이는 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네, 이쪽은 D5 연료 주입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하부는 엄청난 설비들이 <laughs> 들어있다고 해요. 100리터 청수통을 비롯해서 에바스페커 D5 보일러 시스템, 네, 기타 등등의 설비들이 들어있고, 네, 따로 열어보진 못하게 돼 있어서 열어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수통은 이렇게 하부에 들어가 있고, 물시동 히터도 이 하부에 완전 바깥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 저 밑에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저 안에 노란색 쇼바랑 요 스프링, 그렇게 하부 보관까지 이 차는 돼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그래서 봐도 네, 아늑하게 두 공간이 되어 있죠. 다시 뒤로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 차는 1인용짜리 침대가 이렇게 두 개가 있지만 여기 테이블 공간도 침대로 활용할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이 차가 2인용이어서 2인용에 맞게 넓어 보이게 설계를 했지만 혹시라도 넓게 자고 싶다거나 아니면 손님이 왔을 때 이 공간도 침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까지 깔아주면은 여기 전체가 이렇게 침상 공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가로로 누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명, 이렇게 한 명. 네, 그래서 좀 침상 공간이 많이 필요하다 할 때는 한 명, 두 명, 이쪽에 아이들 두 명 정도 추가로 잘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렇게 어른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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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세 명까지 잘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넓은 이런 침상 공간이 필요한 경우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침상으로 해도 화장실은 얼마든지 바로 쓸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바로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침상 공간과 2층 있고, 앞 공간도 이렇게 가도 다닐 수 있는 약간의 통로가 있어서 앞 공간도 활용하고 침상 공간도 쓰고 이렇게 화장실까지 아무 지장 없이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침상을 했어도 저 앞에 두 시트가 회전이 되거든요. 두 시트 회전까지 하면은 공간을 굉장히 많이 쓸 수 있게 됩니다. 많은 공간을 분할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게 또 요 차의 장점으로 보일 수가 있네요. 이 ST1이 여기 이 연결부 이 공간이 엄청 넓어 가지고 무려 한 거의 두 뼘 가까이 돼서 이쪽 부분에 이렇게 뒷공간에 시트 같은 거를 넣어 놓을 수도 있고, 지금은 여기 소화기만 보관하고 있는데 이 공간도 뭔가 <laughs> 의자를 이렇게 뒤로 쓸 수 있지만 약간의 수납도 여기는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안 보여드린 게 있는데 텔레비전 요거 또 신박하게 올라오잖아요. TV는 눌러서 제공되는 TV 리모컨으로 스마트 TV입니다. 그리고 TV를 볼 때 여기가 TV가 있는데 이쪽으로 이제 기대서 보는 방법이 있고, 이쪽에서는 이제 이렇게 있기가 조금 사실 뭐 이렇게 봐도 되는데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트래블 디자인에서 아이디어를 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뭔가 하나가 숨어 있는데 이렇게 빼고 이렇게 내릴 수가 있고요. 이 쿠션 이렇게 하나 놓고 이렇게 기대서 볼 수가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기대서 TV를 보기 좋게 이렇게 편하게 등받이 하나를 마련해 주셨는데 요 아이디어 <laughs> 공간도 많이 차지 안 하고 필요할 때만 꺼내서 쓰면 되기 때문에 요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 쓸 때는 들고 밀어 넣기만 하면은 정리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런 소소한 아이디어까지 추가가 돼가지고 댓글들로 이런저런 의견들이 많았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씩 추가했다는 거, 그것도 조금 높이 살만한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더 아늑해진 것 같은데 왜 그런지 한번 보니까 조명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위에 상부 조명들이 일자로 찍찍 있던 게 조금 더 멋스럽게 약간의 각도 주고 언밸런스한 이런 조명이 들어가 있고, 하부에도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 있고 이쪽 하부도 들어가 있어서 뭔가 은은한 조명 효과가 있고, 침대 쪽에도 독서등 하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터치하면은 켰다 꺼졌다 밝기 조절도 되네요. 네, 저 안쪽에도 이렇게 은은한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아래쪽도 이렇게 조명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제 은은한 조명. 그리고 여기 하나 안 들어오는 이 조명이 있는데 요거는 원래 차에 있는 직부등을 요 LED 등으로 넣어놨다고 해요. 그래서 앞에서 이 등을 켤 때 등을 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전기차 캠핑카잖아요. 그래서 전기차로 캠핑카를 만들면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배터리나 뭐 에어컨 이런 거 설치 안 하는 거는 그때 말씀해서 당연히 알겠지만 개소세에 대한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무려 300만 원. <laughs> 캠핑카 만들면 개소세 5% 세금이 많이 붙거든요. 근데 그거에서 300만 원이나 혜택을 받기 때문에 캠핑카 만들 때 전체적인 금액이 다운되는 점이 좀 있고, ST1을 구매한 사람들 보니까 보조금 혜택을 받고 자영업자들은 뭐 부가세 환급도 받고 하다 보니까 대략 3천만 원 중반 전후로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이 캠핑카를 만들면은 한 대략 2천 전후고 전체적으로 5천만 원 떼면 만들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스타리아로 만드는 것보다 저렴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 공간이 일단 훨씬 넓잖아요. 부부가 캠핑 다니거나 할 때 이제 지하 주차장도 요즘에는 다 2.3m 까지 되니까 2.1m짜리는 안 되겠지만 뭐 두 분이서 다니면은 어느 정도 ST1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ST1이 스타리아는 앞좌석에 3인승까지 되는데 이건 2명밖에 못 하거든요. 그래서 현대자동차에서 캠핑앤하비님한테 제안이 왔다고 해요. 어느 정도 수요가 되는지 조사를 하면 그 수요를 감안해서 앞자리에 3명 혹은 뒷자리에 인승 변경까지도 고려를 해보겠다, 이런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문조사 링크를 밑에 걸 테니까 도움을 주면은 이제 ST1도 3인승, 4인승까지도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설문조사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 정보나 업체 정보, 캠핑앤하비님하고 소통할 수 있는 오픈 카톡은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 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최초로 ST1에다가 이렇게 화장실 샤워실이 있는 진짜 캠핑카를 만든 캠핑앤하비님이 디자인하고 트래블 디자인에서 협업으로 제작을 한 ST1 캠핑카 한번 살펴봤고요. 내일 출고돼서 제가 급하게 밤에 내려와 가지고 하나씩 보여드려 봤는데요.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나름 구석구석 찍는다고 하긴 했는데 <laughs> 좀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그래서 좀 길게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아무쪼록 이 ST1으로 캠핑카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는 얼른 마무리하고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상 휘투어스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좋은 차 제가 찾아가지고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